배재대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건축학과 학회장을 맡은 박중현입니다. 지금부터 저희 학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배재대 건축학과는 한국건축학교육인증원으로부터 오 년제 인증을 받은 학과로 예술, 문화, 역사 등의 인문학적 지식과 건축 관련 전문 지식 등을 종합하여 전문적 인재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학과 프로그램으로는 건축 설계, 근대건축, 건축 설비, 구조역학 등 다양한 과목들로 건축적 지식을 습득할 수 있으며, 특히 건축 설계에서는 자신만의 컨셉과 디자인을 활용하여 기존에 없던 건축물을 설계하여 건축적인 지식과 디자인, 구조적인 창의성을 얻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. 또한 학과 내 소모임을 운영하는데 어, 이 소모임에서 선배님들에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배울 수 있으며, 또한 같이 공모전도 참여하고 여러분들의 스펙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건축학과 졸업 이후에는 건축사, 건축시공기술자, 건축물 에너지 평가사, 건축기술직 공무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취업이 가능합니다. 또한 방금 말한 직종 외에도 학과 내에서 다루는 프로그램들을 심오하게 배워서 컴퓨터 그래픽 분야나 쓰리디 그래픽 디자이너 등 건축이 아닌 다른 직종으로도 취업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배재대학교 건축학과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본인이 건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배재대 건축학과로 오셔서 선배님들 그리고 교수님들에게 건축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배재대학교 건축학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